안녕하세요. 대팔이닷컴의 대팔대팔 대팔이입니다. 중국 사입 관부가세 질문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국 사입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쇼핑몰을 하면서 양말을 사입하게 되었습니다. 수량은 250켤레 어쩌저쩌고 20만원 정도가 나왔어요. 구매한 금액이요. 구매대행 업체를 통해서 사업자 통관으로 진행을 하였는데 어쩌저쩌고 어쩌저쩌고 이런저런 배송비, 관세 사용, 물비 다 해서 18만원 정도가 나오네요. 중국 내 배송료 별도로 든 비용, 아직 안 나온 한국 내 배송비까지 하면 20만원이 넘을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건가요? 어쩌저쩌고 어쩌저쩌고. 처음 사입을 하시는 분이라서 이제 고정비용에 대해서 모르고 이제 사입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일단 하나 20만원 정도 구입을 하시면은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관부가세가 많이 나온 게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사업자 통관 고정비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20만원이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20만원이면은 이제 부가세는 2만원, 10%입니다. 부가세는 2만원 더하기 관세는 뭐 8% 잡고 16,000원, 16,000원, 통관 수수료 뭐 33,000원 잡겠습니다. 33,000원, 서류 비용 22,000원에 33,000원인데 22,000원 잡을게요. 22,000원은 91,000원이 나왔는데 91,000원에서 18만원에서 91,000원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디서 수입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광저우 같은 경우는 조금 해운 비용이 비쌀 수도 있고 기본 해운 비용이 있기 때문에 아마 나머지는 기타 비용이나 해운 비용 이쪽으로 될 것 같습니다. 사업자 통관할 때는 무조건 좀 모아서 한 번에 통관하는 게 유리합니다. 수입을 하는 게. 제품 가격만 뭐 생각하고 이제 저렴하다고 해서 뭐 18만원, 뭐 10만원, 뭐 20만원 이 정도로 수입하시면은 조금 고정비용이 있기 때문에 생각을 좀 하시고 수입을 하셔야 돼요. 고정비용은 전에 제가 영상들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뭐 사업자 통관에 수입하시는 최소 금액은 한 최소한 35만원 정도라고 생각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저 역시도 상담할 때 너무 적은 금액이면은 다른 제품도 같이 소싱을 해서 같이 좀 받으시는 게 어떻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이제 답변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크기 때문에 너무 적은 금액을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하실 때에는 조금 이 고정 비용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하시고 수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질문도 한번 볼게요.
중국 구매대행 세금계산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제가 구매대행을 통해서 의류를 떼어서 쇼핑몰을 하고 있어요. 요번에 대량으로 떼오는 일이 생겼는데 구매대행 사장님께서 세금계산서 필요 없으면 구매대행 견적서를 다시 견적을 내준다 하는데 혹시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이게 또 무슨 말이지? 이게 구매대행 사장님께서 세금 계산서가 필요 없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이 세금 계산서는 매입 자료는 꼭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쪽 구매대행 사장님께서 이제 매입 자료가 필요 없으면 그냥 없이 그냥 견적을 한 번 더 준다고 한 것 같습니다. 대량으로 수입을 할 때는 사업자 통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 매입 자료가 꼭 있어야 합니다. 나중에 뭐 세금 정산을 할 때 매입 자료가 모자른 경우는 좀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수입 그냥 절차대로 질문자님 사업자로 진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질문자님 사업자로 통관을 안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사업자로 통관을 한다면 대리통관으로 불법으로 이제 무서운 사람들이 잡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 세금 계산서 자료가 없으니 10% 비싸게 구매하신 거라고 보면 돼요. 만약에 이 구매대행 사장님이 제2의 사업자로 통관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매입 자료를 그 구매대행 사장님께서 갖기 때문에 10% 더 비싸게 구매하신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매입 자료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원칙대로 사업자 통관을 질문자님 사업자로 하시는 게 저렴하고 합리적입니다. 매입 세금 계산서 자료가 모자르면은 또 소득세에 영향도 끼치기 때문에 주의를 하고 그냥 원칙대로 질문자님 사업자가 있다고 하시고 사업자 등록증을 주시고 질문자님 사업자로 사업자 통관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대팔이닷컴의 대팔대팔 대팔이었습니다. 컷!